여러분, 오늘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다스리게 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떤 존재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사람은 논리적인 존재라기보다는 사실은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우리가 설득을 할 때보다 우리가 어떤 감동을 받게 될 때, 우리 감정이 움직일 때 사람들이 훨씬 그 반응이 빠릅니다. 예, 예를 들어서 감정이 상하게 되면 사람들이 일단 거친 말을 막 해놓고 그 다음에 후회를 많이 합니다. 예, 뻔히 그렇게 될 줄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거는 이성보다 감정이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소한 일에도 여러 가지 감정을 많이 느낍니다. 답답함을 느끼기도 하고 불안감을 느끼기도 하고 고독이나 수치심이나 죄책감이나 분노와 같은 그런 감정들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의 영향을 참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면 다른 것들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 마음이 상하게 되면 학생들이 정작 공부해야 하는 줄 알면서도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고, 또 직장을 다니고 일을 하시는 일들, 일을 하시는 분들도 일에 손이 잘, 일이 손에 안 잡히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해야 되는 일이 있는 줄 알면서도 집중할 수 있는, 거기에 이제 쓸 수 있는 힘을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이 마음의 상처가 깊어지면 마음의 병이 되고 몸도 아프게 되고 또 삶이 힘들어지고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날 마음 관리의 중요성을 특별히 강조하면서 심리학자들은 이 감성지수가 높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아이큐가 높은 사람들은 문제를 잘 푸는 반면에 감성지수가 높은 사람들은 자신 자신의 마음을 잘 관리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내가 왜 그러지? 왜 이렇게 신경이 날카로운 거지? 왜 내 마음이 왜 이렇게 힘든 거지? 자신의 감정을 잘 인식하고 거기에 대처하는, 잘 대처하면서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다니엘 골먼 같은 분은 이렇게도 얘기했어요. 괜찮은 사람과 탁월한 사람의 차이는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능력에 달려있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감정적으로 자기 통제 능력이 참 중요하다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었거나 또 믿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거나 외롭고 힘들 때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리는 사람들이 내면에 힘이 있는 사람들이고, 그러한 사람들이 탁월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예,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도 우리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마음을 이렇게 잘 지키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그 말씀이죠.
여러분, 성도들이 어떻게 마음을 지키면서 또 마음의 위기가 찾아올 때 그것을 극복하면서 여러분 살아가야 하는 겁니까? 오늘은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질문에 대한 해답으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다스리게 하라, 지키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게 될 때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주시는 평강이 있잖아요. 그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그 평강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없으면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진정한 평강을 잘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정말 주님이 우리 마음속을 이렇게 지켜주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늘 흔들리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사울 왕이 여러분 그렇게 살았잖아요. 사울 왕이 어떻게 살았냐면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그가 담대한 사람으로, 평강의 사람으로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떠나고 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나니까 늘 걱정과 근심으로 사람들의 눈을 살피면서 여러분, 사울 왕이 그렇게 살다가 마음의 평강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전 지날수록 점점 어려워지다가 이 마음이 복잡하니까 제대로 된 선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잘못된 선택을 거듭하다가 인생이 망가지고 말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찾아오시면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평강이 가득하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떨어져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면 우리 마음이 세상이 흔들릴 때마다 계속 흔들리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진정한 평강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단이 자꾸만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염려의 마음을 불어넣어서, 두려워하는 마음을 불어넣어서, 분노하는 마음을 불어넣어서, 미워하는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불어넣어서 그 걱정하는 마음에 붙들려서 주님 생각하지 못하면서 살아가도록 자꾸 만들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려면 주님을 늘 가까이 하는 삶, 주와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좀 애쓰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흔들리는 인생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는 분은 주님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평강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보면 인생에 어려운 일들이 찾아오고 거센 풍랑이 찾아올 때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감옥에 갇혀도 핍박을 당해도 그 마음에 기쁨이 있고 평강이 사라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그 마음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계실 때 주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또 지켜주시는 거죠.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가려면 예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그것을 믿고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부족한 우리들을 늘 긍휼히 여겨주시고 넉넉히 품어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에 주님 주시는 평강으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그 죄와 허물로 인해서 죄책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에는 회개하며 십자가의 은혜를 더욱 단단히 붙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죄인의 마음에 평강이 있습니까? 예, 죄인의 마음엔 평강이 없습니다. 죄책, 죄책감에 사로잡힌 마음에서 벗어나려면 나의 잘못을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그리고 잘못을 바로잡는 방향으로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나아가야 그게 거기에 평강이 있게 됩니다. 그래야 죄와 허물에서 벗어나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다윗이 그러한 모습을 여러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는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를 붙드니까 주님이 붙들어 주셨다는 말이죠. 혹 과거의 잘못으로 마음에 근심이 있는 분이 있으시다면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고 회개하고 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가는 방향으로 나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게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거는 힘이 들지요. 힘이 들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 방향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면서 살려면 기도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이 있지, 있잖아요. 그 말씀이 이렇게 돼 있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역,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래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그 일이 어떤 것이든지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인류가 아주 오랜 시간 염려의 문제와 씨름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극작가 셰익스피어 같은 경우는 인생이, 인생이 마주하고, 마주하고 있는 가장 큰 적이 걱정과 불안이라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알렉스 카레이라는 노벨상 수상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특별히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이들은 근심과 불안과 싸우는 방법을 반드시 배워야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만큼 우리가 불확실한 흔들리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성경은 이, 이 질문에 대해서 염려를 이기는 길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그 기도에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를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고 인생의 문제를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면서 살아가는 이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다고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이 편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 말씀이 있어요. 시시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도우심을 받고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이라고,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대학생 때 그 교회 선배들이 하는 기도 모임에 저를 불러줘가지고 거기 이제 참여하게 됐어요. 사실 저하고 나이가 참 많이 나는 그 선배들이었는데 거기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시골에서 올라와서 그 대학 다니면서 막 고생하는 분들, 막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기도를 하면 늘 눈물이 많았어요. 뭔 얘기인지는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울, 기도만 하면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 모임이 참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렇게 기도하다가 기도가 다 끝나고 자리에서 일어나면요, 거기 있는 사람들 얼굴이 다 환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어두운 마음을 밝혀주시는 거죠. 그 마음을 담대하게 해주셔서 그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내게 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이 정말 그렇게 기도 모임하면서 어려움들을 잘 이겨냈습니다. 기도가 많아지면 근심과 염려가 줄어들고, 기도가 적어지면 근심과 염려가 많아진다는 여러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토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걱정이 찾아올 때마다 주님께 기도하라고, 시시로 기도하라고, 이게 때때로 계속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염려를 이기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맡기면서 살아가면 하나님 은혜 주신다는 거죠. 다음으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려면 하나님께서 이게 정해놓으신 그 회복의 길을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방식을 좀 따를 필요가 있었어요. 있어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셔서 우리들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회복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법을 좀 우리가 잘 지키면서 살아야 됩니다.
쉬지 않고 계속해서 움직이는 기계가 여러분 금방 망가지지 않습니까? 적절히 쉬어, 쉬어주고 기름칠도 해주고 망가진 거는 좀 고치기도 하고 그래야 이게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삶도 비슷한 점이 있어요. 우리들의 마음이 병들게 되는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무나도 일을 많이 하면서 사는 거예요. 너무 큰 짐을 짊어지고 사는 거죠. 이게 너무 많은 일 때문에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탈진하게 되면 그 마음이 조급해지고 작은 일에도 화가 나고 신경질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고 여러분 그런 상황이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친 마음에 좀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면 더 크게, 평상시보다 더 크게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선지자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사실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목숨을 걸고 이방인을 섬기는 그, 그 이방인의 그 선지자들과 함께 엄청난 싸움을 했어요. 그리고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을 싸우는 동안 아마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싸움이 다 끝나고 나고 승리로 끝나고 나서 이 엘리야의 마음도 정신도 영혼도 다 탈진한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큰 싸움을 이겨냈던 엘리야 선지자가 그냥 악한 왕비 이세벨이 사람 하나 보내가지고 협박하는 말을 듣고 낙심해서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절망해서 해, 하지 않을 말을 막 하고 탄식하고 그럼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엘리야의 탄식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엘리야를 노벰나무 그늘에서 쉬게 하시잖아요. 까마귀를 보내서 음식을 먹고 힘을 얻게 하시고 잠을 자게 하시고 물을 공급해 주시고 그래서 지치고 상한 몸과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하시거든요. 그리고 회복된 이후에 이 엘리야 선지자를 다시 불러서 마지막으로 감당할 일을 이렇게 맡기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에게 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안식이 필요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던 거죠. 여러분, 강자와 약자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육체와 마음과 영혼이 지치게 되면 엘리야 선지자처럼 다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적으로 힘들 때는 중요한 결정을 하지 말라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 격한 마음이나 지친 마음이나 화가 나서 내린 결정 때문에 후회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 너무 피곤하거나 신경이 날카로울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식의 시간을 지나면서 내 영혼을 좀 수습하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들의 내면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운동을 하거나 부족한 잠을 충족하면서 내 육신을 회복하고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또 기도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 마음도 영혼도 회복하는 시간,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핵심은 회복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끔 보면은 회복을 하려고 놀러 가셔가지고 더 지쳐가지고 오세요. 그건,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다시 재충전될 수 있다는 게 참 중요하지요. 얼핏 보면 그런 시간들이 낭비하는 시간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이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안목과 힘을 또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마다 세 가지를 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를 보고 뒤를 보고 위를 보고 앞을 본다 하는 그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뒤, 뒤를 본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내가 살아온 시간을 보는 거죠. 내가 한 주간 동안 어떻게 살았나, 아, 내가 너무 어떤 것에 치우쳐서 살지는 않았나 한번 살펴보는 거죠. 위를 본다는 것은 어떤 것이겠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만나면서 내 영혼이 이렇게 회복되는 시간을 가진다는 거겠죠. 그리고 앞을 본다는 것은 어떤 거겠어요? 그냥 무작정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번 한 주간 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기도하면서 찾아보는 거고 생각하는 거고 또 그 길을 찾으면서 준비하면서 살아간다는 이야기겠죠. 교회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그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들 자신을 되돌아보는 성찰의 시간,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는 시간, 은혜를 간구하는 시간, 그리고 이 나아갈 길을 좀 찾아가는 그런 시간들, 그런 시간들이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도 필요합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이 지치고 이 상처를 입었다면 주님 안에서 그것들을 좀 이렇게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을 꼭 이렇게 준비하게 되시기를, 그 시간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게 하는 법은 감사하고 찬송하는 삶을 사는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든지 감사하려고 하면 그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줍니다. 여러분, 감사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연구도 하고 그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도 얘기도 많이 하고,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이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가 있다는 말도 너무 많습니다. 이 마이애미 대학 심리학 교수인 마이클 맥클로라는 분은 이 감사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잠깐 멈춰서서 우리에게 주어진 감사하는, 감사할 일들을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감정이 두려움에서부터 탈출해서 아주 좋은 상-, 상태로 바뀌게 된다고, 그럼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감사하다 보면 우리 마음이 밝아지잖아요. 그런 이게 이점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감사의 과학이란 책을 저술한 로버트 에몬스 교수란 분은 감사가 자신의 마음을 지키고 그 삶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말하면서 불행한 마음과 삶에서 빠져나오고자 한다면 감사 노트를 매일 적어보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게 주신 감사의 제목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적어가는 중에 내 마음이 밝아지고 힘을 얻게 되는 것이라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감사가 우리 삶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감사할 때 어, 우리들의 마음을 지키게 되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여러분 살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 주장하게 하라 하시면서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이에게 주신 은혜가 있다는 거죠. 사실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더 풍성한 귀한 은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감사가 넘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다스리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늘 마음에 모시면서 주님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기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 마음을 지키면서 은혜 가운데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고 답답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아버지께서 선하고 좋은 길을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길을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귀한 은혜도 경험하고 열매도 맺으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들고 마음이 흔들릴 때에 저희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은혜로 승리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